먼저 이 귀한 자리에서 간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만가정 김재홍 사또요시의 가정의 삼녀 중 셋째 딸 김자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팔 차 십삼 차 영성수련을 수료하고 천심영성아카데미 봉사를 결심하게 된 그 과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친 겨울 사십 일 수련을 받으며 영성수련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연보라색 수행복을 입고 어머님의 심정에 닿기 위해 몸부림치는 이 차 영성수련생 분들을 보면서 저도 그렇게 간절하게 정성 들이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참 어머님께서 지상에 계시는 이 황금기에 하루라도 빨리 어머님과 하나 되어 섭리에 동참하겠다는 다짐으로 제팔 차 영성수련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수련이 시작되면서 수많은 영계권이 협조하고 계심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기도를 드리면 주변이나 강의를 통해서 방법을 깨우쳐 주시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모두 이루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수련 삼십육 일째가 되던 날 참 어머님께서 저희 팔, 구 차 영성수련생들을 천정궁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첫 효정 찬양곡 사랑의 첫 소절을 어머님 앞에서 불러드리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얻었습니다. 부족하지만 온 천주가 어머님을 영원히 사랑하고 있다는 심정을 담고 효진님과 함께 부른다는 마음으로 찬양을 올렸습니다. 비록 목 상태가 좋지 않았지만 참 어머님께서는 눈을 감고 귀 기울여 들어주셨고 어머님께서 저희들의 목소리에 위로와 행복을 느끼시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효정 찬양이 끝난 후 참 어머님께서 뭐가 이렇게 다르냐 잘 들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너희들은 참 부모의 직계 자녀야. 나는 일 세, 이 세, 삼 세, 사 세 영원히 사랑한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처음으로 직계 자녀라는 말을 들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송구스러운 마음에 가슴이 먹먹하였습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전 인류를 위하여 당신의 가장 귀한 보물이신 참 자녀님들을 먼저 천상에 보내시면서까지 섭리를 이끌어 나오셨습니다. 그 눈물 어린 헌신과 희생 덕분에 천일국 시대까지 오게 됨을 생각하니 제가 직계 자녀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간 살아오며 나름 신앙을 지키고 하늘부모님 참 부모님을 진심으로 존경하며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 깊이가 아직 얕고도 얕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참 어머님의 말씀을 현장에서 들을 수 있는 감사한 환경에 있음에도 생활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지 못했던 저였습니다. 이를 깨닫고 참 부모님 말씀을 뼈에 아로새기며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실천하는 자녀가 되겠다고 굳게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심에 이어 참 어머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미래 세대를 위해 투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수련 이후 선문대학교에 복학하여 와이에스피 전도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턴 근무와 멘토링, 학교 수업을 병행하면서 도저히 시간을 마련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오면 지쳐 잠들었기에 정성 조건, 철야정성 등을 꾸준히 하지 못했었습니다. 천심원 철야정성의 중단은 영성수련생에게 영적인 죽음과도 같다라는 말처럼 철야를 듣지 못하니 나날이 제 마음은 조급해져 갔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이 다가오면서 하늘부모님 칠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반드시 헌신해야겠다는 다짐이 제 마음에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졸업 이후 영성 아카데미와 해외 선교를 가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심정 상태로는 도저히 하늘의 일을 대신할 자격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수련생의 입장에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종적인 기준을 바로 세우고 싶어 제십삼 차 영성수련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팔 차 영성수련을 받은 탓인지 모든 환경은 오히려 저에게 익숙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늘부모님, 참 부모님께서는 아름답고도 처절한 당신의 심정세계를 체혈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천신공명기도 수행에서 합심기도를 했을 때는 갈비뼈가 다 아프도록 울면서 비참한 슬픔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런 깊고도 넓은 슬픈 하늘의 심정을 느끼니 섭리 완성을 위해 저의 모든 지상생활을 다 바쳐도 모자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련 기간 중 무엇보다 저는 자신을 비워내는 노력을 계속해왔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놓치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정궁 순례 일정을 통해 말씀 카드를 뽑게 되었는데 정성은 그냥 들여서는 안 됩니다. 과거를 청산하고 드려야 됩니다. 라는 말씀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아, 내가 아직까지 회개할 것이 많이 남았는데 마음만 앞섰구나 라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하여 과거를 찬찬히 다시 돌아보며 천심원에서 기도드렸고 그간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 저와 완전히 하나 되어 알아차리기 어려웠던 타락성을 입궁식 전까지 정리해야 한다, 정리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늘의 인도와 사랑 속에서 십삼 차 영성 수련을 마무리하고 지금의 제 위치에서 하늘 앞에 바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정성과 봉사, 전도뿐이라고 느꼈습니다. 그 실천을 할 수 있는 곳이 영성 아카데미라는 생각이 들어 이월 말부터 천심 영성 아카데미 육 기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영성 아카데미에 들어오고 저는 어느 팀에 속하든 오직 감사할 따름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팀이 정해지기 전 삼 일간 백이십 배 경배, 훈독, 조식금식 정성을 들였고 정성을 끝낸 저녁 영성수련 훈련부장을 맡아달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는 아직 부족하지만 하늘이 그러한 저를 성장시켜 주시려고 불러주신 것 같아 곧바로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 직접 교육해 주시는 제십사 차 영성 사십 일 수련이 끝까지 대승리할 수 있도록 몸 마음을 다 바쳐 투입하겠습니다. 벌써부터 간절하게 매순간을 살아가는 수련생들을 보고 있으면 나 대신 이 자녀들을 사랑해줘 라고 외치시는 참 아버님, 효진님, 흥진님, 대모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이 귀한 백칠십팔 명의 영성 수련생들 뿐만 아니라 세상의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의 따스한 사랑을 한 번도 느끼지 못한 자녀들이 없도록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이 진짜 나의 부모님이심을 알고 모시도록 정성을 쌓아가겠습니다. 저희들이 순수한 퓨어워터로서 세상의 낮고 구석진 곳까지 선의 환경권을 넓혀 나가겠습니다. 참 어머님이 꿈에서도 그리운 고향 안주 땅을 밟으시고 근심 걱정 없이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실 때까지 목숨 걸고 전력 투구 실천 궁행해 나가겠습니다. 어머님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